같이 봄 영화 턴더스트리 이거 우리가 그렇게도 하고 싶어했던 거잖아 우승 상금 일억 얼음 공주 릴리 트러블 메이커 이제 멤버구성도된거 같고 뭔가 무대도 꽉차 보이는 거고 반가워 난 진이야 우리 친구하자. 넌 내가 그냥 연예인 병에 걸린 미친놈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난 여기에 내 인생을 걸었다고! 넌 혼자 네 멋대로 살면 되겠지. 여전히 미쳐가지고 침을 뒤쫓 기획서를 나오던 길, 진을 외면한 승훈. 리더가 팀을 이끌어가지 못하고 리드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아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. 대신 우리 쪽팔리게는 살지 말자. 막이 오려고... 내 몸은 그 음악에 맞춰 저절로 움직이며 따라간다. 전기처럼 흐르는 짜릿함이 온몸에 내 세포를 깨운다. 출연 이우진. 내가 진정으로 살아있음을 느끼게 한다. 홍은기, 최연정 김승호유. 춤은 그냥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영혼의 자유다. 타이틀 썬더스트릿. 아, 제 선택은